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약촌 오거리 사건으로 어, 얼마 전에 영화 이제 재심이 있었잖아요. 음, 저도 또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요. 영화 이제 재심이 실화를 바탕으로 한 거잖아요. 요 사건이 이제 그것이 알고 싶다. 제가 완전 팬인데 약촌 오거리 사건으로 한번 방영이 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아, 정말 이렇게 억울한 일도 있구나. 근데 요 사건에 대해서 이제 오늘 음, 이제 영상을 올릴 거고요. 일단 요 사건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그 법률 용어나 법정 용어나 아니면 어떤 crime에 관련된 용어들을 먼저 배우고 나서 이제 제가 요 약촌 오거리 사건, 이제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한 약간 굉장히 억울했지만 어쨌든 뭐 십 년 동안 복역을 하, 했지만 정말 태완이법 아시죠? 태완이법에 그 뭐 이, 삼 일 앞두고 이제 그게 적용이 돼가지고 이게 이제 재심까지 가게 된 그런 사건이더라고요. 자, 어쨌든 굉장히, 어, 마음이 좀 많이 무거웠고요. 근데 어쨌든 과연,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 경찰도 사람이고 판사, 뭐 여러 가지 검사, 변호사. 근데 정말 이렇게 억울한 일은 없어야겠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서 제가 김시래 씨 그 실제 사건 이후로 제가 두 번째로, 어, 이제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제가 두 번째로 사건 이 여기다 두면 안 된다. 저기다가 일단 이제 요 용어를 좀 먼저 배우고 이제 내용에, 내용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건 이제 제가 추석이라서 음, 한복, 개량 한복을 좀 입어봤고요. 자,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오늘은 구월 십팔일 이천십칠 년 월요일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법정 영화 같은 거 보면 이의합니다. 뭐 이런 걸 할 때 영어, 뭐 영화를 봤을 때도 objection 뭐 이런 말을 했잖아요. objection 자체가 object가 이제 반대하다, object to 뒤에 이제 명사하고요. 동명사나 명사, 명사형으로 이제 objection 반대한다, 또는 dissent, 또는 뭐 다른 이의 자체가 다른 의견이니까 different view 이렇게 뭐 영어로 해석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판사가 나오죠. 판사가 이제 굉장히 엄청난 파워를 갖고 있는 어떤 포지션이죠. judge. 그다음에 이제 이 약촌 오거리 사건에서는 십육 세, 그러니까 만으로는 십오 세였던 것 같아요. 어, 이 소년이, 음, 억울하게 이제 옥살이를 십 년을 꽉 채우고 나와요. 그래서 이제 수감 생활을 하는데 그거를 imprisonment라고 해요. imprisonment. prison이 이제 요 자체가 이제 감옥이라는 뜻이잖아요. 수감, imprisonment. 그 다음에 이제, 어, 간단하게 이제 얘기를 하면 제가 조사한 바에는, 조사한 바에 의하면 뭐 영화에도 나오고 그것이 알고 싶다에도 나오지만 이천 년 팔월 전라북도 익산에서 이 일이 발생을 했더라고요.
전라북도 익산은 이제 저희 부모님 고향이기도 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 일단 택시 기사였던 피해자, 뭐 당시 사십 세였고요. 이제 어떤 범인에게 흉기로 열두 군데나 찔려서 살해를 당했어요. 근데 이제 그 현장을, 음, 이 최군, 그 당시 십오 세, 다방에 이제 커피 배달을 이제 뭐 스쿠터인지 오토바이로 배달하던 이 최모군이 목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찰한테 내가 수사를 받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 오히려 이 최군이 범인으로 몰려서 억울한 십 년간의 어, 수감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그 수감을 imprisonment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솔직히 자기가 죄를 안 지었는데 억울하게 십 년을 산 건데 이게 이제 이 최군의 자백을 바탕으로 한 거예요. 근데 제가 알기로도 제가 김신혜 사건에서도 얘기했지만 자백만으로는 법이 집행이, 그러니까 그게 뭐랄까 실효성이 없는데 어이없게도 완전히 그 자백으로 이 소년이 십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세월을, 원래는 십오 년형을 받았다고 해요. 근데 이제 죄를 인정해라 라고 압박을 넣어서 오 년을 이제 감한 십 년을 만, 만 십 년을 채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 경찰들이 이 소년을, 어, 모텔로 데려가서 경찰서 다니 모텔 데려가서 잠을 안 재우고 그 폭행, 가혹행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영어로 severity, 어, severity act crime 이렇게 표현을 하네요. severe가 뭐 심각한 이런 뜻이잖아요. severe. 근데 이제 그걸 명사형으로 해서 severe, 심각성, 심각한 act crime, 뭐 가혹행위, 이걸 severity act crime이라고 표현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게 영화 제목 자체가 이제 재심이잖아요. 재심 자체가 이제 심판을 다시 한다 이런 뜻이잖아요. 심판을 다시 한다. 그래서 어,
햇볕.
trial이 요만큼 trial이 이제 재판이거든요. 근데 재판인데 그거에서 이제 re가 들어가서 재심을 apply for는 청구하다 이런 뜻이에요. 재심을 청구하다 할 때 apply for가 뭐 지원하다, apply to 적용하다, apply for a trial 하면 재심을 청구하다 이렇게 재심이 되는 확률을 이제 김신혜 씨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드문 케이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재심 받기가 그렇게 힘들대요. 재심을 다른 표현은 new trial, trial 재판이거든요. 또는 second trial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범인, 이제 범인을 이제 주목을 받았, 지목을 받았는데 범인을 어떻게 표현을 하면은 어, 좀 내려보겠습니다.
자, convict 자체가 범죄를 저지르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convict. 그래서 어, convicted criminal 하면은 뭐 죄를 범한 criminal 자체가 범인이에요. 또는 culprit 범인이고 suspect는 뭐 용의자 정도. 근데 이제 이 사건 자체가 이 최근에 진술, 자백이라고 그러죠. 자백을 바탕으로 한 건데 이제 진술을 testimony 또는 statement라고도 해요. statement. 이제 과다출혈도 뭐냐면 이 그 택시 운전사 열두 번이나 칼이 찔렸잖아요. 그래서 그 사인이 어 뭐냐면 과다출혈로 이제 동맥 절단으로 인한 과다출혈로 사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copious bleeding이라고 해요. 제가 이제 매일 밤 거의 씨에스아이, Criminal Scene Investigator, 뭐 현장 조사관, 범죄 현장 조사관, 이거 미드 있잖아요. 제가 너무 재밌어서 재밌게 많이 보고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과다출혈 표현이 가끔씩 나오죠. Copious bleeding. Copious 자체가 상당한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계속 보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어, 일단 복역을 십 년을 원래 십오 년인데 죄를 인정해서 십오 년 빼서 십오 빼기 오, 십 년을 만 십 년을 복역을 하고 나와요. 그래서 serve on the sentence. sentence가 이제 문장이라는 뜻도 있지만 어떤 판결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 serve on sentence 하면 뭐 십 년, 십 년 이렇게 복역을 하는 거를 복역을 하다. 근데 imprisonment 아까 나왔었던 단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건 현장을 이제 조사하게 되잖아요. 사건 현장을 조사하게 되는데 어, 한번 보면 요거 이제 내려서 한번 해볼게요. investigate가 이제 조사하다 이런 뜻이 있잖아요. investigate the scene 하면 뭐 그 incident, 사건의 scene, 장면을 조사하다. investigate, 명사 investigation. 뭐 사건 현장 조사도 굉장히 뭐랄까 이 최근에 실제로 살인을 저지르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현장 검증도 막 그 경찰들이 뭐 이렇게 너 이렇게 이렇게 해 이렇게 시켜서 뭐 거짓 자백으로. 그다음에 이제 대법원이 법원 중에 최상위 단계잖아요. 그거를 이제 Supreme Court라고 한대요. Supreme Court. 그다음에 원고는 뭐 원고 측, 피고 측 이런 말 많이 듣잖아요. 원고는 이제 plaintiff라고 하는데 어 그다음에 이제 어떤 상해를 입은 사람. 이때 어 그다음에 여기서 피고는 이제 뭐 고소를 받은 자. 그래서 defendant, 자기를 변호해야 될 입장 또는 the accused, accused가 고소하다, 고소를 당한 사람. 그 다음에 징역, 뭐 prison labor, 뭐 징역해서 하는 노동을 prison labor 이렇게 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십, 이 이제 최고징역 십 년을 복역을 했잖아요. 그러면 serve ten years in prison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 이 최고 자체가 어, 만 십 년을 채우고 나왔어요. 안타깝죠. 열, 만 열다섯 세에 들어가서 십 년을 꽉 채우고 나온 거예요. 청소년 시절을 다.
그래서 이거를 complete 또는 serve one's sentence 이렇게 하는데요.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징역 아까 했고요. 진술, statement 또는 testimony. 그 다음에 혐의가 있다. suspicion 또는 charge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씨에스아이 미르도 보면 부검을 하잖아요. 시체 같은 경우를. 그래서 이 택시기사도 사망 원인을 살펴보니까 어, 일단은 그게 칼로 뭐 대동맥, 동맥이 출혈 과다로 이제 살인을, 그러니까 살해를 당해, 당한 그런 경우, autopsy. 그 다음에 부검을 실행하다를 conduct an autopsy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진범은 이제 도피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escape 또는 flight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최고는 무고한 거잖아요. 죄가 없는데 잘못 고소를 받아서 이거를 false accusation 또는 false charge 이렇게 표현하고, 그다음에 모든 범죄에서 물증이 있어야 돼요. 뭐 이 진범이 이제 칼로 택시기사를 그 뭐 뒷자리에서 이렇게 찔러서 죽였다고 하더라고요. 칼로 죽였는데 어쨌든 모든 사건 현장에는 살인 사건에 대한 body, 시체가 있어야 되고요. motive, 동기가 있어야 되고요. 물증이 있어야 되고 이 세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physical evidence, proof, 뭐 physical evidence, 물리적인 어떤 증거. 그 다음에 이제 압수수색을 한다는 표현이 있잖아요. 집안을 압수수색한다. 그것을 confiscation. 그런데 이제 이 최근 같은 경우에는 뭐 압수수색 영장도 없이 뭐 막 경찰이 끌고 가고 막 폭행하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압수수색 영장을 confiscation warrant라고 한대요. warrant 영장. 저도 이제 이거 공부하면서 알았는데 수색 영장은 경찰에서 낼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어, 검사한테 신청을 해서 받을 수가 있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절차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뭐 최근에 뭐, 뭐 요즘 막 청소년 뭐 소년법을 폐기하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잔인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거를 갖다가 뭐 심신미약이다, 뭐 우울증이다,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구실을 삼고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심신미약을 feeble-minded person. The girl was only teenager and also she has a 뭐 she's a kind of feeble-minded person. 어, 심신미약이야. 미성년자야. 뭐 이렇게. feeble이 연약한 이런 뜻이고요. 진범은 이제 최군이 그 당시에 십오 세였고 진범은 그 당시 이십오 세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러면 뭐 알바라도 할 것이지 택시를 뒤, 조, 뒤에서 타고 이제 칼을 가지고 이제 위협을 하다가 이제 택시 기사가 도망가려고 하니까 뒤에서 찔러서 죽였다고. 근데 그걸 열두 번이나 찔러서 죽인 거예요. 진범을 real criminal, real criminal, crime은 범죄고 criminal 범인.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이천 년도에 이게 있었던 사건인데 이게 이제 어 정확하게는 이천 년 팔월에 있었던 사건이고요. 어쨌든 이천삼 년인가 이제 진범이 거의 이제 잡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재수사가 들어갔었어요. 이 re-investigation, re가 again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investigate 조사하다, re-investigation, 재수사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일단은 이, 이 최군을 감옥에 넣은 이 경찰들과 검찰들이 있잖아요. 근데 자기들이 어떤 실수가 드러나니까 이거를 그냥 무마를 시켜버렸더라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공소 제기, 뭐 prosecution, indictment, 범행은 criminal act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영화 보신 분도 알겠지만 굉장히 막 조마조마하게 아슬아슬하게 솔직히 이제 승리한 사건이잖아요. 진짜 뭐 보다 보면 진짜 막 어, 사이다를 필요로 하는 그런 굉장히 억울한. 그리고 이제 진범이 그러니까 아까 real criminal 진범이라고 했죠. 조수석에서 passenger seat에서 이제 경찰 아니 그러니까 그 택시 운전사를 열두 번을 찔렀고요. 그 이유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hardship of life, 생활고. 그런데 너무 웃긴 게 이 진범이 열두 번을 찌르고 나서 나가, 그 다음에 자기 친구한테 전화를 하고 친구네 집을 가서 그 칼을 친구네 집에 뭐 이 칼을 맡아달라고 그렇게. 그래서 이제 친구마저도 정말 친구를 잘 사귀게 되는 친구마저도 공범이 돼버린 거고 그 다음에 이천 년에 이제 최군이 억울하게 이제 감옥 들어왔는데 이 진범의 친구가 죄책감에 sense of guilt라고 했었죠. 죄책감 때문에 이천삼 년에 자살을 해요. He commit suicide. 어쨌든 이제 강도살인 사건이었죠. 강도를 rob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최군 같은 경우는 경찰에서 폭행과 고문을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뭐 거꾸로 매달아서 발바닥도 때리고 뭐 엎드려 뻗쳐 내 허벅지 엉덩이 때리고 뭐 이런 거를 이제 폭행 또는 고문을, 폭행보다 torture는 고문에 더 가깝죠. torture. 물고문 뭐 water torture. 강압에 의한 진술이었다. coercion. 그 다음에 어 뭐 연행을 해갔다. 그래서 take somebody in the police station. 연행. 그 다음에 아까 나왔던 거 또 나왔어요. False accusation. 이 때문에 이건 억울하다. 그래서 lodge an appeal. appeal이 항소거든요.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다시 한번 재판을 해달라. 그 다음에 이제 이 살해를 당한 이제 택시 운전 아저씨는 이제 그 body가 시체거든요. 어, forensic doctor에 의해서 이제 사망 원인이 동맥 절단에 의한 어, 다량의 출혈로. 자, 그 다음에 음, 형사를 police detective라고 하죠. 근데 진범은 real criminal 이렇게 되고요. 어, 잠깐 무료할 수 있으니까 요 사건에 대해서 영상을 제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겠습니다.
살인사건의 피고인이 사고 십육 년 만에 무죄가 확정됐습니다. 전주지검 군산지청은 재심 전후의 증거관계와 최근 수사 상황을 고려해 상고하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진범으로 몰려 십 년 동안 옥살이를 하고 최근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서른두 살 최모 씨는 살인사건의 굴레에서 벗어났습니다. 검찰은 보도자료를 통해 오랜 기간 고통을 겪은 피고인과 피해자 유족에게 진심 어린 사과와 위로의 마음을 전한다고 밝혔습니다.
아휴, 어쨌든 이제 보상금을 받긴 해요. 보상금을 받긴 했는데, 진짜 뭐, 십 년을 버텨서 저거를 억울한 누명도 벗긴 했지만 뭐 결혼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막 진짜 뭐 마음이 연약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억울해서 아마 자, 뭐 진짜 암 걸려 죽거나 막 분해서 자살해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자, 보상금 compensation 또는 reward 표현하고요. 이제 공소시효가 태완이법 이후로 사라졌잖아요. 그래서 어, 공소시효는 statute가 이제 법이란 뜻이거든요. 어떤 법, 한, 법이, 법령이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사람을 죽였어요. 근데 십오 년이 지났어요. 그럼 저한테 죄를 묻지 않아요. 그런 공소시효가 있었는데 태완이법 이후로 그 공소시효가 사라졌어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유죄 하면 be found guilty 또는 give the guilty verdict. verdict 판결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때 어, 이천 년도에 이 최군을 모텔 데려가서 감금을 했잖아요. 그래서 경찰들이 confinement scene을 지은 거예요. 감금죄. 그리고 이천삼 년도에 제가 연도는 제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이 최군을 같이 이제 고문하고 협박해서 일단 뭐 거짓 자백을 받은 경찰 중에 한 명이 어, 자살을 또 음, 한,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건을 제가 이제 약간 조사하면서 느낀 게 일단 너무 아, 한 번에 어떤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택시 운전사 아저씨는 살해를 당했죠. 그 다음에 최근에 억울하게 옥살이를 정말 처음에 십오 년 받았다가 십 년으로. 그리고 최군의 친구 있잖아요. 최군을 의 도피를 도와준 친구도 양심에 걸려서 이천삼 년도인 것 같아요. 그 친구도 자살을 했고 이때 이제 최군은 억울하게 이제 <clears throat> 강압에 의해서 수살한 경찰 중에 한 명도 자살을 했어요. 그러니까 참 그렇죠? 형사처벌은 이제 criminal punishment라고 하고요. 이제 이 모든 게 authoritarian, authority 권위거든요. 발음도 어렵네. authoritarianism 권위주의. 아시죠? hierarchy, 어떤 이런 hierarchy 따라서 권력을 향해서 어떤 굉장히 자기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파워를 남용하는. 어, 저도 권위주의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하여튼 그래서 얼추 나온 용어는 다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분한테 너무 박수를 쳐드리고 싶어요.
이제 이 이제 변호사님, 실제 어, 이 최근의 어, 사건을 맡아주신 이 변호사님, 이분의 힘이 정말 컸던 것 같고요. 어, 저도 이제 이거를 보면서 영화 재심 한번 잠깐 볼까요?
피해자에게 나라가 지급한 구상금을 갚아야 하는 문제로 골치가
이것도 정말 어이가 없어요. 이게 이제 최근 십 년을 살고 나왔는데 뭐 그 십 년 동안 뭐지? 구상금이라고 해서 나라에다 돈을 내야 된대요. 그게 이자, 이자를 붙어가지고 뭐 일억인가? 어이가 없어. 억울하게 죄살이도, 그러니까 억울하게, 억울하게 누명쓰고 감옥 갔는데 십 년 살고 나오니까 구상금까지 내라는, 아, 나 정말, 아,
아픈 현우.
그 자기 시골에서 그 법이라는 것이 진짜로 사람 보호하려고 만든 것이요.
법이란 것이 진짜 사람을 보호하려고 만든 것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강하늘 배우인데요. 하여튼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이 사건에 대해서 거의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관심 있게 한번 유튜브 검색도 한번 해보시고요. 재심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억울한 일은, 억울한 옥살이, 억울한 누명은 아, 진짜 다시는 음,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단어는요, 계속 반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한 반복? 아, 여러분, 바, 방학이래. 여름이 끝나고요. 이제, 이제 가을이에요. 어, 열심히 하세요. 알았죠? 안녕.